하경자매 첫 브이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아침 8시 40분. 우와, 맛있겠다. 엄마 표집밥. 와, 떡갈비와 시원한 북엇국이네요.
아이, 배고픈데?
하경이는 이 시간에 뭘 하고 있나? 아, 하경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구나. 한글 게임 시간이지. 아주 신났네, 신났어. 이제 내 차례. 초췌하다, 초췌해. 안녕, 안녕. 웹툰 보고 있었구나. 웹툰을 많이 좋아하는 거 다 들켜버렸다. 아직까진 저의 장래희망이 웹툰 작가라는 사실. 웹툰 학원 빨리 가고 싶어요. 으악! 책상의 실체가 들켜버렸어. 하경이는 더한걸? 우와, 하경이는 아침 먹으면서도 그렇게 한글이하고 보고 싶어? 재밌게 보네. 맛있게 먹어. 아, 요즘 하경이가 한글에 관심이 많아요. 덕분에 이제 한글도 제법 아는 것 같아서 참 기특하고 뿌듯해요. 아침은 다 먹었다. 아빠를 위한 바나나 주스. 맛있겠다. 주물럭 주물럭. 엄마가 찐빵 반죽을 주셨어요. 우와, 쾅쾅 꾹꾹 열심히 주무른다. 맛있게 빵 됐으면 좋겠어.
우, 반죽 완성! 엄마 반죽, 제 반죽. 우와, 엄청 크게 붙었다. 아, 확연히 차이가 나는걸? 이제 빵을 만들어 볼까? 오, 하경이는 반죽 가지고 놀고 있었구나.
인형 친구들 밥.
인형 친구들 밥이래요. 하경이가 선생님인가 봐.
여편이, 이미지도
친구들 소개해주려고?
F 선생님이 줘요. 인사하세요.
우와, 머리를 확 박았네.
오세요, 저요, 오세요. 내 이름이 야, 보여요.
하경이 애착 인형 뽀로로가 나왔네요.
뽀로로입니까?
하경이 정말 좋아해요. 친구들이 참 많네. 재밌게 놀아. 오, 하경이 약도 있네.
하경이 약이고요.
하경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늦어요. 그래도 초등학교 들어가면 잘 적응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 우와, 하경이 열공열공. 그래도 요즘 학교 간다면서 얼마나 공부 열심히 하는데. 하경이 참 기특해. 응원할게. 나는 뭐하고 있지? 윽, 전 공부를 하고 있었네요. 아이, 이래서 성적이 오른다니까. 열심히 해, 열심히. 그래야지 성적 오르지. 우와, 빵빵. 빵이 제대로 완성됐네. 어디 갔어? 아이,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맛있게 뻥튀기 먹네. 뭐 봐? 으, TV구나. 재밌겠다. 그래도 방학인데 공부만 하면 너무 속상하잖아. 이제 씻으러 가. 안녕. 으, 하경이 씻고 나서도 공부하는 거야? 기특하다. 이러면 서울대까지 문제 없겠는데? 열심히 해. 저 뭘 쓰는 건지 잘 모르겠긴 한데 열심히 쓰는 게 참 기특해. 예끼, 필기책 좀 아꼈어. 중간중간 빈대가 너무 많잖아. 꼼꼼히 써야지 더 많이 공부할 수 있어.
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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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
점, 점!
높이, 더 높이.
재밌게 점프, 점프! 아이, 재밌겠다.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아이, 신났다, 정말. 층간소음 때문에 바닥에서 못 뛰니까 이렇게라도 뛰어야죠.
높게, 높게, 높게. 짬, 짬, 짬.
점프, 점프. 나도 같이 뛰고 싶은데. 힘들어? 아, 나한테로 왔네. 음악, 귤 킬러. 귤 진짜 많이 먹네. 아이, 내가 저렇게 많이 먹어서 그때 밤에 오줌이 마려웠달까?
귤 몇 개? 귤 하나 다 9개. 또 두 개 더 있고, 세 개는 이미 다 까먹었고, 손에 하나 있고.
세 개 더 먹었어요.
그래도 공부하는 모습 이뻐요.
공부 화이팅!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짤. 하경이는 아무 노래에 맞춰서 열심히 춤추고 있네. 우와, 몸이 유연한걸? 으쓱으쓱, 들썩들썩, 더 재밌게. 신나게. 하경이 케이팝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라도 춤추는 거 보니까 되게 기분 좋은데? 오, 저녁은 맛있는 가자미구이. 순두부찌개는 매워서 엄마 아빠한테로 갔어요. 와, 가자미 진짜 맛있겠다. 꼴까닥 꼴까닥. 우와, 이제 잘 시간이네. 잘 자, 하경아. 좋은 꿈 꾸고 이불 잘 덮고 자. 내일 또 같이 놀자. 아, 코로나도 너무너무 했다. 이렇게 오랫동안 못 놀게 할 게 뭐람?
귤 안녕.
안녕, 잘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더 재밌게 찾아올게요.
좋아요. 좋아요. 예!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가 참 기뻐할 거예요.